자, 587번 보겠습니다. 자, 마름모의 길이를 구해라 라는 그런 문제가 되겠네요. 선생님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잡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제가 색칠한 모든 변의 길이는 다 x가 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겠죠. 자, 그리고요. 각 A를 선생님이 동그라미로 잡고 여기를 x 그리고 여기를 x라고 잡아볼게. 왜냐하면 여기가 지금 평행하기 때문에 동위각으로 x의 위치가 같습니다. 그쵸? 그렇게 되면 큰 삼각형인 ABC와 이 작은 삼각형인 ADE가 서로 닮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. 그때 닮은 비를 이용하여 선생님이 문제를 풀어볼게요. 자, 작은 거부터 가보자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한 변이 x라고 했으니까 이 길이도 x, 10-x 될 거예요. 그쵸? 그러면 10-x 대 보라색에서 그와 대응하는 변의 길이는 10입니다. 은 작은 삼각형에서 점이 쳐다보는 길이 얼마죠? X고요. 큰 삼각형에서 점이 쳐다보는 길이는 8 되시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곱해서 10x는 8 괄호 10-x 되실 거고요. 자, 10x는 80-8x 될 거고 여기로 이동하겠습니다. 그럼 18x는 80 되실 거고요. 자, x는 18분의 80 약분하면서 9분의 40이라는 걸 알게 된답니다. 근데 우리한테 물어본 것은 마름모의 둘레입니다. 그러면 9분의 40이 몇 개 있다, 4개 있다로 문제를 풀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정답은 9분의 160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네요. 오케이, 끝.